시작.
아이고. <laughs> 누구한테 쫓겨, 은호야? <laughs> 야, 힘들겠다.
얘 숨 거칠어 지금.
아, 표정 왜 이렇게 심각해?
얘 지금 해야만 해. 달려야만 해. 은호 여기 타봐. 여기 타봐. 앉아봐. 은호 앉을 수 있어? 애기 의자? 캐변 의자인데 그치?
감당할 수 있겠어요? 내려놓으면 또 울 것 같은데.
하나, 둘.
우다다다. 은호 우다다다.
은호야 요리할 수 있어? 요리할 수 있어? 은호 이거 할 줄 알아? 띠띠띠. 아, 소리가 안 나네. 아쉬워. 우리 은호 요리 잘하는데 그치? 응. 아뜨. 아뜨. 아뜨.
<laughs>
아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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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 기합 소리.
뭐에 쫓겨, 은호야? <laughs>
아이고 힘들다. 은호 미끄럼틀 타고 노세요 이제.
아뜨 아뜨.